뛰었으면 좋겠는데. 넘치겠네. 자, 여기서 출퇴근하자. 내가 몹시 바쁘니. 아, 밤이구나. 뭘 보내야 되는데. 이걸 지금 해도 될까요? 아니야. 성벽이 다 바뀔 수도 있어. 아니야. 온다, 온다. 아니야, 지금 주면 어떡하니? 안 돼, 안 돼. 갖고 있어. 갖고 있어봐. 우리 애들 다 붙잡혔겠다. 여기까지 왔는데. 또 어딨어? 이리 와. 어딜 헤매고 있니? 여기를 보호하려면 하나, 둘, 둘은 못 세요. 막루까지 했는데. 여기도 막루가 있어. 막루 위에 있는 군사는 궁수는 안 잡더라고요. 아, 저기 궁수 하나 올라가겠네. 계속해서 궁수를 생산해야겠다. 생산시켜 놓고. 아, 나 저쪽 반대편도 걱정되는데. 불황자가 너무 멀어. 버프로 버텨야 돼.
달리세요. 제발 달렸으면 좋겠다. 먹고 집까지 달리고 돌벽은 만들어놔야 돼. 밀린다. 무슨 소리야? 방금 붉은 달 뜰 때 같은 소리가 났어. 벽 버프가 꺼졌다. 반대편 밀린 거 아니겠지? 아, 좌우가 너무 멀어요. 큰일이야. 아직 안 떠. 돈이라도 뿌려야겠어. 지켜야 돼. 버텨라. 조금만 더. 잘 버티고 있구나. 니네가 갖고 있어야겠다. 응? 니네가 갖고 있어. 돈이 몇 개가 떨어졌니 지금? 한 6개가 떨어진 것 같다. 니네가 갖고 있어. 여기 업글하자. 아, 자꾸 자꾸. 궁수야 들고 있어라. 나 본진 업글하고 올게.
보내고. 그 인부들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봅시다. 얘네 여기서 멀어. 출근시키지 마. 어디까지 왔다 돌아갔니? 어디가? 이리 와. 자, 제발. 빨리빨리. 이건 돈을 다 뿌려서라도 지켜야 돼. 이 4명은. 아직 시간이 있나? 아, 저 사람들이 다 궁수가 되어야 하는데. 이건 기사를 만드는 건데, 기사를 만들게 되면 궁수가 부족해져요. 지금은 궁수가 많아야 돼. 일단 궁수 버프로 버텨야 돼. 여기는 나무에 동전을 넣을 수가 없죠. 이 횃불 같은 건 뭘까? 여기 농장을 내가 왜 만들었을까 몰라.
안 오는 거야? 벽 버프 좀 키고 올게요. 여기까지 밀어버릴까? 그리고 사냥터를 한 칸 더 넓히고, 이게 최종 벽이군요. 화살이 잘 날아갈 수 있는 벽인가 봐. 자, 조금만 더 앞에. 응? 뒤에 애가 먼저 오네? 그러면 이만큼 됐어. 이 정도라도 빨리 뛰게. 계속해서 궁수. 궁수가 한 4마리씩 3부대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강아지는 그리드가 데려갔나 봐요. 혹시 밀리면 어떡하지? 혹시 몰라. 아이고, 나한테 주지 마시오. 조금만 줄게요. 내가 4개 만들어 놓은 거. 오! 돈이 넘치는 것이냐? 이거 오래 걸릴 텐데. 이건 밤을 지내고 나서 합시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하고 싶다. 어? 넘치구나. 네가 좀 들고 있어봐. 아니야, 이거 그리드들을 줄 수는 없어, 이 돈을. 앞에 떨어진 건 할 수 없고.
저게 횃불인가 봐요. 밤에 횃불이 밝게 빛나네. 안 오나 봐요. 헉, 온다. 쏴라! 오예. 가까이 가면 지금 얘네 돈을 먹어야 돼서 도끼 잡은 놈 들고 튄다. 자, 바로 업글. 궁수 버프. 다시 켜. 자, 빨리빨리 들어가시고. 자, 여기를 밀어야 돼요. 기사가 하나 필요하겠어. 얘네들이 무사하게 들어간다면 공수가 되겠죠? 내가 화살을 만들어 놨으니까. 아, 멀단 말이야. 여길 까야겠어. 너무 멀어. 난민 캠프랑 너무 멀어요. 저 포탈만 없애면 필요 없는데 진짜. 며칠이지? 일섬에서는 이 날짜에 탈출했는데. 기사를 만듭시다. 하나만. 쟤를 만들걸. 아, 얘 때문에 걸리적거려.
원래 이렇게 막으면서 포탈을 치지 말고 이것만 계속 배만 만들면 되는데 진짜. 아니야. 포탈을 없애는 거를 찍을래요. 자, 기사를 하나 만들고 얘네가 여기까지 걸어오려면 오래 걸리겠죠? 왜 저쪽으로 가니? 저쪽에 인력이 부족한가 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 당나귀 밤이라 안 되나 봐. 아직 투석기 남아있어요. 궁수가 부족한가 보다. 이쪽으로 달리는 거 보니까. 투석기로 버텼나? 숲이 있어서 사슴이 리젠 되는 거고요. 아직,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돈이 넘치면 버프지. 여긴 막무가 없어. 버프를 하나 더 걸어. 버프하고 궁수 버프로 버틴 것 같아. 이게 포탈을 부시면 워프 게이트가 생겨요. 맞아. 그걸 위해서라도 해야겠다. 난민 고용하려고 던져놨더니 누가 먹은 거야. 빨리빨리 갑시다.
하나는 기사가 되시고요. 예. 자, 이렇게 기사는 돈을 먹으면서 왕이 던져주는 돈만 먹거든요. 오케이. 하나 더. 이 쉴드예요. 오, 많이 먹는다. 이제 안 먹는다. 반대편. 지금 기사가 궁수들을 자기 휘하에 데리고 갔기 때문에 궁수가 필요해. 기사를 만들면 기사 밑에 4명의 궁수가 붙어요. 자, 너한테 내가 돈 안 줬지? 기사야. 아유, 잠깐만. 가면 또 줄 것 같아. 안 오네? 기사야. 기사한테 돈 주는 거란다. 와, 엄청 와, 엄청. 헤, 이 궁수 버프가 생명이야, 이거. 버프 끝까지 다 캐봅시다. 여기 나루터 방향이죠? 갑시다.